야이 야. 낮에 보니까 색깔 예, 괜찮 예쁘다 그래 그렇게 만다면 돼. 자저 뒤에 차몇대 온거든? 어 그대로 가 그대로 어, 너무 웃지도 말고 어, 오케이 그대로 유지해 자 뒤에 차몇대더 온다잉 소개 영상 아, 조금만 더 아, 멈추긴 했는데 끌키려다 아, 말았어 아까 오, 오, 오 새끼 잘한데 아, 자분하게 자분하게 음, 내 없다 생각하고 편하게 오 여기서 저번에 풀이 찍었었는데 오 오 와, 최대한 고... 오, 원래 그 느낌 약간 탁 잠기는 느낌이 나야 돼오 그래 그래 나이스 더더더 더, 더. 예. 아, 오케이 응, 오케이 좋아 좋아 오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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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 오, 민이 오, 오, 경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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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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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호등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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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 오, 오, 오,